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옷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원브랜드 바지 하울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커뮤니티에 여러분들의 바지 맛집을 추천해주세요 라고 글을 올렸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바지 맛집 쇼핑몰을 알려주셨는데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의 반응이 이렇게 뜨거운 걸 보니까 뭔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렸는지는 오늘 리뷰가 다 끝나고 영상 마지막에 같이 공유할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지켜봐주세요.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주신 쇼핑몰 중에서 저도 너무 궁금해서 오늘 꼭 한번 소개를 해봐야겠다 라고 선정한 곳은 바로바로 블랙업입니다. 쇼핑몰을 구경하기 전에 블랙업 하면 떠올렸던 게 힙하고 스트릿한 느낌, 그리고 엄청난 바지 맛집, 이 정도였는데요. 소문이 정말 자자하잖아요, 바지 맛집이라고. 그래서 저도 너무 궁금해서 쇼핑몰을 한번 들어가 봤는데 들어가서 쇼핑을 하는 내내 정말 너무 즐겁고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바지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많은 편이거든요. 정말 싫어하는 라인은 스키니를 제외하고는 일자핏, 와이드, 뭐 부츠컷, 배기 이런 기본적인 아이템들을 다 소장하고 있어서 보통의 쇼핑몰에서 내보이는 일반적인 바지 디자인들이 조금 단조롭고 좀 지루하다라고 느껴질 때쯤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블랙업은 정말 다양하고 유니크한 디자인이 많아서 보는 것만으로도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총 일곱 가지고요. 정말 베이직하고 활용도가 높을 그런 제품들부터 언니 그거 왜 샀어요? 그거 어디다 입을 거예요? 하는 그런 유니크한 아이들까지 모두 보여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부담스럽지 않게 핀턱이 잡힌 롱 와이드 슬랙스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블랙업 자체 제작 상품이고요. 현재 바지 부분에서 베스트 사 위에 올라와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차콜 컬러의 롱 와이드 슬랙스가 없어서 잘 됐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왜 사 위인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먼저 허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이런 밴딩은 아니었고요. 어, 블랙업 자체가 빅사이즈 쇼핑몰이 아니다 보니까 대부분의 슬랙스, 뭐 대부분의 데님 제품들이 허리가 이렇게 밴딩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정도의 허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치만 허벅지에서 여유있게 이렇게 촤르르 떨어지는 핏이 정말 너무 예뻤고, 와이드 핏인데 하이 웨이스트인데다가 기장도 발목을 덮는 긴 기장이라서 다리가 엄청 엄청 길어 보이기도 하고요. 두께감은 적당한 편인데 원단 자체가 저렴하게 만들어진 슬랙스가 지닌 좀 바스락거리는 그런 재질이 아니라 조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진 슬랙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봄, 가을에 박시한 셔츠에 입어줘도 정말 예쁠 것 같고, 올해에 브라탑이 되게 유행이라고 하는데 브라탑 위에 박시한 자켓을 입어줘도 정말 예쁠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이런 와이드 슬랙스가 없는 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두 번째는 카키 컬러의 데일리로 입기 좋은 편안한 핏의 트레이닝 팬츠 제품입니다.
이 제품 또한 블랙업 자체 제작 상품이고요. 요새는 one mile look이라고 시국이 시국인지라 집 근처 뭐 가까운 거리만 이동할 수 있을 정도의 룩을 입는 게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저도 편안한 바지를 자주 입는데 자주 입을 수 있으면서도 너무 편하지는 않은, 너무 추리하지는 않은 그 정도 바지가 딱 좋더라고요. 이 바지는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아프고 쫄리는 정도의 밴딩이 아니라서 마음에 들었고요. 길이도 발등을 덮는 길이면서 일자로 똑 떨어지는 핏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사이즈는 프리로 하나로 나와 있는데 쇼핑몰 모델분은 되게 와이드 핏으로 입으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자로 연출이 됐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개인 선호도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완전히 하이 웨이스트 느낌이 아니었어요. 보통 제가 입었을 때 하이 웨이스트라고 느껴지는 바지 정도가 배꼽을 다 덮는 정도의 기장이었는데 이 제품은 배꼽 아래에 그 약간 선이 닿을랑말랑 하는 정도의 <laughs> 기장이었습니다. 저처럼 바지를 좀 배꼽 위까지 덮어서 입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그렇게 입었다가는 가랑이가 좀 민망해질 수 있다는 거 <laughs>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허리끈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살짝의 아쉬움은 있었습니다. 다만 배에서부터 위 허벅지까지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데에 반해서 뱃살 부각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이 부분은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빈티지한 감이 도는 진청 컬러의 일자핏 데님 팬츠입니다. 이 제품도 블랙업 자체 제작 상품인데요. 이 제품도 바지 부분 베스트 오 위에 올라있던 제품이었고요. 어, 누적 판매량 일만 장 이상이라고 해서 블랙업 자체에서 되게 효자 상품인 것 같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진짜 입어보고 너무너무 만족을 했던 제품이었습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일자 팬츠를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윗 허벅지가 두꺼운 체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자 팬츠를 잘못 입으면 윗 허벅지는 굉장히 끼고 아래 부분은 좀 민망하게 약간 핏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자보다는 와이드 핏을 선호하는 편인데 이 바지를 사면서는 솔직히 일자 팬츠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와이드 핏인 줄 알고 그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받아봤을 때 입어보고 나서 아, 이거 일자구나 라고 그때 깨달았습니다. 착용을 하면서 허벅지 부분이 일단 너무 타이트하게 느껴져서 이렇게 이렇게 입는 거 알죠? 이렇게 이렇게 끌어올려서 입는 거. 그렇게 착용을 했는데 어렵게 착용을 한 것 치고는 정말 일자로 무게감 있게 탁 떨어지는 핏이 정말 정말 예뻤어요. 색감도 진청 컬러인데 단순히 진청 컬러가 아니라 빈티지한 감이 도는, 실제로 봤을 때 더욱 약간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라서 흔하다고 느껴지는 컬러는 아니었습니다. 데님이라서 Y존 부각은 어쩔 수 없이 있는 편이었는데 색감 때문인지 많이 도드라져 보이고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허벅지에서부터 배까지 되게 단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약간의 체형 보정도 되는 느낌? 제가 이 바지 리뷰를 하기 전에 여러 영상에서 먼저 착용을 하고 나왔었는데 그때마다 바지 정보 많이 물어봐 주시기도 하고 궁금해 하셨던 그런 바지기도 했습니다. 정말 너무 예쁜, 추천하고 싶은 바지예요. 다음 제품은 와일드하게 찢어진 무릎 디테일이 포인트인 와이드팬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허리를 단추로 잠그면서 웨이스트 후크라고 한 번 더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그래서 사이즈는 프리로 하나로 나와 있고 설명란에는 사사에서 육십육 정도로 추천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육십육 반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후크를 잠그지 않았을 때는 아주 넉넉하게, 후크를 가장 바깥쪽에 잠궜을 때는 살짝 타이트하게 착용이 가능했습니다. 디자인은 양쪽 무릎에 과감한 찢긴 포인트가 있기도 하고 굉장히 넉넉하게 나온 와이드 제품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힙하고 스트리트한 블랙업의 감성이 정말 잘 묻어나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스트리트한 제품들, 유니크한 제품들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원단은 정말 두껍고 단단한 그런 데님 재질을 사용했고 기장도 정말 길게 맥시 디자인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키높이 운동화와 두꺼운 운동화 신어줬을 때 가장 궁합이 좋을 것 같고, 다만 아쉬웠던 부분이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무게감은 있는 편이더라고요. 이 제품을 입을 때는 상의를 무조건 딱 달라붙는 그런 티셔츠나 아니면 크롭 기장으로 입어주는 게 가장 예쁘고 힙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연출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스트리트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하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다섯 번째 제품은 흔하지 않은 블루 그레이 컬러의 핀턱 와이드 슬랙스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블랙업 자체 제작 상품이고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차콜 컬러의 슬랙스가 핀턱이 살짝 잡힌 느낌의 슬랙스였다면 얘는 조금 더 핀턱이 과감하게 들어간 디자인의 슬랙스 제품입니다. 저는 뱃살이 있는 편이라서 핀턱이 이렇게 과하게 들어가니까 뱃살 부각이 조금 이루어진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블랙업 제품들 자체가 기장감이 조금 길게 백육십삼인 저를 기준으로 발등을 다 덮는 기장 정도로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제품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짧게 복숭아뼈를 살짝 덮는 정도의 기장으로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바지 아래 떨어지는 핏이 살짝 퍼지는 느낌? 그래서 약간 다리가 더 짧아 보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부해 보이기도 하고 좀 짧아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슬랙스 제품으로는 이 제품보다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 회색 차콜 컬러의 슬랙스 제품이 훨씬 더 추천하고 싶을 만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반품하지 않았던 이유가 이런 색감, 이걸 또 어디서 만나겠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반적으로 블루 컬러가 돌면서 한두 방울 그레이가 섞인 이 컬러감은 정말 흔하지 않기 때문에 블랙업에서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소장을 하기로 했습니다. 화이트 컬러감의 상의를 입어주거나 약간 루즈한 핏의 블랙 니트랑 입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상큼한 메로나가 떠오르는 유니크한 그린 컬러의 슬랙스 제품입니다. 언니 이거 어디다 <laughs> 입을 거예요?
이런 말이 떠오를 수 있는 정말 유니크한 컬러감의 슬랙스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저는 쇼핑몰에서 이 제품을 보자마자 와, 이건 진짜 사야 돼 하면서 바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요. 진짜 이런 유니크한 색감 어디서 또 만나겠어요. 그 자체로만 해도 저는 일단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색감을 제외하고 제품 자체로만 얘기를 해보자면 앞서 소개해드렸던 다른 슬랙스들에 비해서 소재 자체에 스판이 함유되어 있어서 착용감이 정말 정말 편했습니다. 허리에 따로 밴딩이 들어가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스판이 함유되어 있으니까 허리도 부담 없이 바로 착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이 제품도 블랙업 제품들의 공통적인 특징인 것 같은 하이 웨이스트에 발등을 덮는 정도의 기장감으로 나와 있어서 다리가 아주 길어 보였고 허벅지도 굉장히 여유 있게 나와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어요. 방금 보여드렸던 블루 컬러의 슬랙스는 살짝 부해 보이는 것 때문에 아쉬움이 남았지만 이 제품은 그런 아쉬움은 전혀 남지 않았고요. 다른 부분에서 아쉬웠던 부분은 두께감이 살짝 있는 편이기 때문에 무게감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 점만 제외하고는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상의나 자켓에 입어주면 그야말로 인간 메로나 룩이 완성이 되지 않을까 하는 아주 귀여운 느낌의 슬랙스 제품이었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하이틴 감성이 한껏 묻어나는 짙은 블루 컬러의 와이드 면팬츠 제품입니다. 언니 그건 또 왜 샀어요? 그거 입고 어디 갈 거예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면팬츠를 하나 구입했는데요. 작년부터 해서 이 하이틴 감성, 하이틴 룩이 정말 많이 유행을 했잖아요. 근데 이 제품도 딱 그 감성을 노려서 출시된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받아봤을 때 이 쨍한 색감, 이 눈에 들어오는 이 색감이 지닌 감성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탄탄한 면재질로 되어 있고 배를 꽉 잡아주면서 예쁜 와이드 핏으로 착용이 되기 때문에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제품인데요. 이걸 어디에 입고 가냐, 사실 그게 문제일 것 같은데 <laughs> 딱 붙는 상의, 특히 화이트 컬러에다가 볼드한 벨트를 딱 매치를 해주고 페스티벌이나 뭐 피크닉 이런 데에서 사진 예쁘게 찍어주면 내가 바로 주인공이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존재감이 강한 바지인데 문제는 코로나 때문에 어딜 돌아다니지 못한다는 것 때문이죠. 제가 이걸 입기 위해서는 코로나가 여름 전에 꼭 종식이 되어야 됩니다. 저처럼 이런 유니크한 스타일, 유니크한 바지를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은, 하이틴 룩에도 정말 좋을 것 같은 어, 그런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하고 싶은 바지예요. 자, 지금까지 제가 블랙업에서 구매했던 바지들 모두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블랙업이 바지 맛집이라는 얘기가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은 바지들이 하이 웨이스트에 긴 기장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핏이 정말 정말 예뻤고 가격도 생각보다 합리적이고 괜찮은 제품들도 많았어요. 그리고 베스트 상품에 놓인 것들만 보면은 베이직하고 활용도 높은 제품들도 되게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베이직한 아이템부터 제가 구매한 유니크한 색감, 유니크한 디자인을 가진 제품들까지 만나볼 수 있고 그것도 아주 예쁜 핏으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던 쇼핑몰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이즈는 아무래도 빅사이즈 쇼핑몰이 아니다 보니까 대부분 L 사이즈까지 나와 있었고 밴딩도 없는 제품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저도 허벅지 둘레를 고려했을 때 제가 마음에 드는 제품을 정말 편하게 고를 수 있는 그 정도의 느낌도 아니었거든요. 딱 제 사이즈 정도가 경계에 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할 수 없는 것, 이 정도로. 우리 통통이 분들은 이거 고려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 바지 하울 영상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고 좋아해주시는 것 같아서 이 원브랜드 하울 영상을 정기 컨텐츠로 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정말 추천을 많이 해주셨던 뭐 고고싱, 데일리즈, 모든 프로젝트 등등 이 쇼핑몰에 있는 바지들을 한 편씩 시리즈로 만들어서 빠르면 한 달에 하나, 뭐 늦으면은 뭐 두세 달에 한 편씩 이렇게 해서 정기적인 컨텐츠로 가져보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리즈 이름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통통이 분들을 위한 바지 하울 이렇게 해서 통바지? <laughs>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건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의견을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바지 하울 시리즈 영상에서 보고 싶은 쇼핑몰이 있다면 이 영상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